국방부 유해발굴감식단이 강원도 춘천시 북산면에서 발굴한 6·25 전사자 유해의 신원이 고 노재균 하사로 확인됐다고 밝혔습니다. 고인이 72년 만에 가족의 품으로 돌아갈 수 있었던 건 유가족의 유전자 시료 채취가 있어서 가능했습니다. 배창학 기자의 보도입니다.
국방부 유해발굴감식단과 육군 702 특공연대 장병들이 2009년 5월 12일 춘천 북산면에서 유해 한 구를 발굴했습니다. 현장에서는 유해 경골과 대퇴골이 발견됐지만 신원을 특정할 수 있는 유품이 없어 신원 확인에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이에 유해발굴감식단은 6·25 전사자 기록을 바탕으로 유가족을 찾기 위한 활동을 이어왔습니다. 유전자 시료 채취로 유해 신원을 확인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리고 지난 2월 10일, 2020년 6월에 채취한 유가족의 유전자 시료 분석 결과 춘천에서 발굴한 유해 신원이 고 노재균 하사로 밝혀졌습니다. 이로써 2000년 4월 유해 발굴 사업이 시작된 뒤로 모두 189명의 신원이 확인됐습니다. 노재균 하사는 1928년 경북 선산군에서 태어나 1950년 9월 대구에서 입대했습니다. 1950년 12월 24일 7사단 3연대 소속이었던 그는 북한군과의 춘천 부근 전투에서 전사했습니다. 유해발굴 감식단은 7일 유가족의 자택에서 고인의 참전 과정과 유해 발굴 경과를 설명하고 호국의 얼함도 전달했습니다. 고인이 72년 만에 가족의 품으로 돌아갈 수 있었던 건 여동생인 노숙희 씨의 유전자 시료 채취가 있어 가능했습니다.
발굴되었지만 대조할 유가족의 유전자 시료가 없어 신원이 확인되지 못한 전사자 유해가 1만여 구입니다. 때문에 유가족들의 유전자 시료 채취가 절실합니다. 유가족 유전자 시료 채취와 전사자 유해 소재 제보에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유해발굴 감식단은 호국 영웅 모두가 가족의 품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유해 발굴과 유가족의 유전자 시료 채취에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국방뉴스 배창학입니다.